환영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여러분의 노후를 지키는데 꼭 필요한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기초연금이란 정부에서 주는 돈이니까 65세가 넘으면 자동으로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시죠? 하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통장에 있는 금액이 기준을 넘으면 단 한 푼도 받을 수 없습니다. 매달 34만 원이 넘는 돈을 몇 년간 받을 수 있는 제도인데 단지 장호 하나 때문에 완전히 끊겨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더 안타까운 건 그 돈이 자녀가 잠깐 넣어준 돈이든 보험금이든 묶여있던 적금이든 상관없이 전부 소유재산으로 계산된다는 사실입니다. 그 돈이 내 돈이 아니더라도 잠깐 맡겨둔 돈이라 해도 이런 사정은 전혀 인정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기초연금을 받는데 어떤 사람은 같은 나이인데도 한 푼도 받지 못하는 상황이 생깁니다. 이건 단순한 정보 부족에서 비롯된 불이익입니다. 모르면 손해를 보지만 정확히 알면 충분히 피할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2025년 9월 기준으로 최신 업데이트된 기초연금 정보, 연금이 끊기는 정확한 기준, 반드시 피해야 할 실수 9가지, 그리고 끊긴 연금을 다시 받을 수 있는 방법까지 모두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단 30분만 집중하신다면 여러분의 노후가 훨씬 안정적으로 바뀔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끝까지 놓치지 마세요. 그럼 왜 어떤 사람은 받고 어떤 사람은 못 받게 되는 걸까요? 먼저 2025년의 최신 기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올해 기초연금은 인상되어 최대 3, 4, 4, 5, 5, 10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작년보다 7,700원이 오른 금액입니다. 그런데 이보다 더 중요한 건 선정 기준액도 함께 올랐다는 점입니다. 2025년 기준으로 단독 가구는 월 소득 인정액 218만 원 이하, 부부 가구는 364만 8천 원 이하일 때만 받을 수 있습니다. 작년보다 단독 가구 기준이 15만 원 올랐습니다. 이 말은 작년에 아쉽게 탈락했던 분들도 올해 다시 신청할 기회가 생겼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여전히 단 1만 원만 초과해도 탈락될 수 있다는 점을 반드시 기억하셔야 합니다. 또 하나 중요한 변화가 있습니다. 근로소득 공제액이 112만 원으로 늘어났습니다. 예를 들어 월급이 300만 원인 경우 112만 원을 먼저 공제하고 남은 188만 원의 30%를 추가로 공제합니다. 결국 최종 소득으로 계산되는 금액은 131만 6천 원입니다. 즉, 월급이 다소 높아도 연금을 받을 수 있는 가능성이 커졌다는 의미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나는 일하지 않으니까 소득이 없어서 당연히 받을 수 있을 거야. 하지만 기초연금은 단순히 소득만 보는 것이 아닙니다. 재산 전체를 평가해 그것을 소득으로 환산해 계산합니다. 예를 들어 소득이 전혀 없고 예금으로 1억 원 정도가 통장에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정부는 금융재산에서 2천만 원 기본 공제를 빼고 남은 금액을 기준으로 계산합니다.
1억 원 예금이라면 8천만 원이 계산 대상이 되고 이를 연 4%로 환산해 12개월로 나누면 월 약 26만 6천 원이 소득으로 잡힙니다. 이게 바로 소득인정액이라는 개념입니다. 즉 실제로 돈을 벌지 않아도 재산이 많으면 여유가 있으니 연금을 줄 필요가 없다는 판단이 내려지는 것이죠. 실제 사례를 보면 더 명확해집니다. 소득도 없고 집도 없는 분이 전세 보증금 1억 2천만 원짜리 집에 살고 있었습니다. 본인은 당연히 받을 줄 알았지만 결과는 탈락이었습니다. 이유는 전세 보증금이 너무 높았기 때문이죠. 전세보증금도 재산으로 보지만 그대로 계산하지는 않습니다. 지역별 기본 재산액이 있어서 대도시는 1억 3,500만 원, 중소도시는 8,500만 원, 농어촌은 7,250만 원을 공제하고 남은 금액만 계산합니다. 그 남은 금액에 연 4%를 적용해 월 소득으로 환산하는데 결국 같은 전세 1억 6천만 원이라도 어디에 사느냐에 따라 계산 결과가 달라집니다. 또 다른 예로 월세 수입이 50만 원 있고 예금이 7천만 원 있는 사람의 경우 이 두 가지를 합산하면 소득 인정액이 기준을 초과해 기초연금이 전혀 지급되지 않습니다. 이해하기 어렵지만 제도는 그렇게 작동합니다. 게다가 배우자의 소득과 재산까지 모두 합산됩니다. 남편이나 아내 중 한쪽이 직장에 다니거나 임대 수익이 있으면 개인 상황과 상관없이 가구 전체 소득으로 계산됩니다. 나는 자격이 있다고 생각했는데 탈락 통보를 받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이런 불이익의 대부분은 제도를 제대로 몰라서 생깁니다. 지금부터 이야기할 9가지 실수 중 단 하나라도 해당되면 기초연금은 단 한 푼도 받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이미 놓쳤더라도 지금부터 바꾸면 다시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 끝까지 집중해서 보셔야 합니다. 첫 번째로 많이 발생하는 실수는 가족 통장에 돈을 잠깐 넣었다가 다시 빼는 행동입니다. 며칠만 맡겨둔 돈이에요 라고 설명해도 기록은 그대로 남습니다. 시스템은 이를 단순한 이체가 아니라 자산 이동으로 해석할 수 있고 경우에 따라 증여로 보일 수 있습니다. 결국 해당 금액은 본인의 금융재산으로 잡혀 소득인정액에 반영됩니다. 잠깐이든 오래든 흔적이 남는 이상 불리하게 작동한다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비슷하게 사용 목적이 분명한 생활비 이체라면 내역과 흐름을 투명하게 관리해야 하고 문서나 계좌, 메모로 성격을 구분해두는 세심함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 실수는 타인명의 적금을 본인이 찾는 경우입니다. 예를 들어 자녀 이름으로 장기 적금을 들고 만기 때 부모가 직접 해지금액을 수령하면 심사 과정에서 그 자금의 실질 사용자가 누구인가가 쟁점이 됩니다. 명의가 자녀라 해도 운영과 사용 권한이 부모에게 있었다면 본인 금융재산으로 간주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런 유형 때문에 연금액이 크게 깎이거나 전액 탈락한 사례가 존재합니다. 가장 안전한 방법은 명의자와 사용자가 일치하도록 관리하고 불가피하게 관리만 대신했다면 위임 관계, 송금 경로, 사용처를 증빙할 자료를 미리 정리해두는 것입니다. 세 번째 실수는 본인 소유 부동산을 자녀에게 시세보다 지나치게 낮은 가격으로 넘기는 행위입니다.
겉으로는 매매지만 실질은 증여로 보일 위험이 큽니다. 시세와의 괴리가 크면 그 차액만큼 증여세 문제가 발생할 수 있고 기초연금 심사에서도 재산이 줄어든 것처럼 보이더라도 생활 여건의 실질 변화가 없다고 판단되어 감액 또는 탈락 사유가 됩니다. 정당한 거래라면 감정평가, 인근 실거래가 근거, 세금 신고 내역 등 객관적 자료를 갖추어 실거래임을 입증해야 합니다. 무엇보다 단기간에 재산 규모가 급격히 줄어드는 구조는 의심을 살 수 있으니 장기 계획에 따라 단계적으로 정리하는 편이 안전합니다. 네 번째 실수는 소득이 없는데도 사업자 등록을 유지한 채 방치하는 경우입니다. 실제 매출이 없더라도 사업자 등록이 살아있으면 추정소득이 산정될 수 있습니다. 이는 심사에서 불리하게 작용해 소득인 정액을 올려 탈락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더 이상 영업을 하지 않는다면 관할 세무서나 온라인 시스템을 통해 폐업 신고를 정확히 마무리해야 하며 사업용 계좌 카드, 간이 영수증 등도 정리해 불필요한 오해의 소지를 없애야 합니다. 또한 과거 거래가 있었다면 종결 처리 서류를 보관해 현재는 활동이 없다는 점을 분명히 해두는 게 좋습니다. 다섯 번째 실수는 고가 차량 보유입니다. 2025년 기준 차량가액 4천만 원 이상이면 고급 자동차로 분류되어 차량가액 전액이 그대로 소득 인정액 산정에 반영됩니다. 이전처럼 배기량 기준을 따지지 않고 시가 기준 하나만 본다는 점이 핵심입니다. 예를 들어 차량가액이 5천만 원이면 그 금액 전부가 산정에 반영되어 기준을 쉽게 초과하게 됩니다. 반면 일반 차량은 금융재산처럼 환산율을 적용해 월 소득으로 나누지만 고급 자동차는 전액 반영이라 영향이 압도적으로 큽니다. 따라서 차량은 가능한 한 한 대만 보유하고 가액은 4천만 원 미만으로 유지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감가상각이 반영된 실제 시세를 증빙하려면 중고차 시세 확인서, 보험평가액, 매각 견적 등 객관적 자료를 준비해 제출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여기까지가 많은 분들이 일상에서 무심코 하는 행동이 어떻게 소득 인정액을 밀어 올리는지에 대한 핵심 사례들입니다. 공통점은 실질입니다. 명의가 누구인지, 돈이 잠깐 머물렀는지, 형식이 매매인지와 상관없이 심사에서는 자금의 흐름, 사용 권한, 생활 여건의 변화라는 실질을 봅니다. 따라서 사전에 자금 관리 원칙을 세우고 이체 이유를 분명히 남기고 불필요한 등록 상태를 정리하고 자산 가치를 과도하게 불리게 만들 요소를 줄이는 식의 예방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이런 기본기를 갖추면 불필요한 탈락을 상당 부분 예방할 수 있고 혹시 기준을 넘는 상황이더라도 불리한 오해를 줄일 근거를 제시할 수 있습니다. 이어서 다음 내용에서는 보험 해약 환급금, 자녀명의 통장 관리, 미신고 임대소득, 최근 5년 내 자산 변동처럼 간과하기 쉬운 나머지 사례들을 짚어보고 실제로 어떤 준비와 대안으로 소득인 정액을 낮추어 안정적으로 수급 자격을 지켜낼 수 있는지 구체적인 실행 전략을 안내하겠습니다.
여섯 번째 실수는 보험을 해약하고 환급금을 받는 경우입니다. 오래된 보험 하나를 정리했을 뿐인데 그 환급금이 재산으로 계산되어 연금이 탈락되는 사례가 많습니다. 수천만 원 단위의 해약금이 들어오면 소득인정액 기준을 크게 초과하게 되고 필요해서 해약했어요 라는 설명은 인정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보험을 정리하기 전 해약금이 얼마인지, 그것이 소득으로 계산될 가능성이 있는지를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가능하다면 해약 대신 유지나 부분 조정을 고려하는 것이 좋습니다. 일곱 번째 실수는 자녀 명의의 통장을 부모가 대신 관리하면서 자유롭게 입출금하는 경우입니다. 이런 행동은 세무조사에서도 자주 적발되는 유형입니다. 명의가 자녀라도 부모가 자유롭게 돈을 인출하고 사용하면 사실상 부모의 자산으로 간주됩니다. 특히 큰 금액이 오갈 경우 기초연금 감점 사유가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자녀 명의 계좌는 실질적으로 자녀가 관리하도록 두고 부모가 대신 관리해야 하는 상황이라면 반드시 사용 목적과 금액 흐름을 명확히 기록해 두어야 합니다. 여덟 번째 실수는 월세 수입을 신고하지 않고 조용히 넘어가는 행동입니다. 신고 안 하면 모를 거야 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요즘은 국세청 시스템과 연동되어 모든 임대소득이 자동으로 파악됩니다. 즉, 신고하지 않아도 데이터로 확인이 가능하기 때문에 숨길 수 없습니다. 일단 소득으로 잡히는 순간 기초연금은 탈락입니다. 임대소득이 있다면 정확히 신고하고 일정 금액 이하의 소액임대라면 감면 혜택이 있는지도 함께 확인해야 합니다. 투명하게 관리하는 것이 오히려 장기적으로 유리합니다. 아홉 번째 실수는 최근 5년 내에 재산을 갑자기 정리한 경우입니다. 기초연금은 단순히 현재의 재산만 보는 것이 아니라 최근 5년간의 금융부동산 거래 기록까지 살펴봅니다. 예를 들어 몇 달 전에 아파트를 팔고 현금을 보유하고 있다면 그 돈은 그대로 금융재산으로 포함됩니다. 지금은 돈이 없어요 라고 해도 이미 거래 기록이 남았기 때문에 소용이 없습니다. 갑작스러운 자산 변동은 제도상 불이익으로 이어질 수 있으니 장기적인 관점에서 천천히 정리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이처럼 다양한 이유로 연금이 끊기거나 탈락되는 사례가 많지만 반대로 지금부터라도 준비를 잘하면 다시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기초연금을 안정적으로 받기 위해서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단순히 통장 잔액을 줄이는 것이 아니라 제도 구조를 정확히 이해하고 합리적으로 관리해야 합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5가지 준비 방법은 실제로 연금 수급을 유지하고 다시 받을 수 있도록 돕는 핵심 전략입니다. 첫 번째는 가구 기준에서 개인 기준으로 구조를 이해하는 것입니다. 기초연금은 개인이 아닌 가구 단위로 심사합니다. 즉, 내가 소득이 없더라도 배우자가 일정 수입이 있으면 탈락할 수 있습니다. 기초연금은 개인의 어려움보다 가족 전체의 경제 상황을 평가하기 때문에 반드시 부부 합산 기준으로 확인해야 합니다.
나는 돈이 없는데 왜 탈락이지? 라는 오해의 대부분이 여기서 비롯됩니다. 두 번째는 금융재산을 5년 전부터 천천히 정리하는 것입니다. 기초연금은 최근 5년간의 거래를 모두 검토하기 때문에 단기간에 큰 금액을 이동하면 불이익이 생깁니다. 예를 들어 아파트를 팔고 받은 3억 원은 지금 집이 없어도 그대로 소득으로 계산됩니다. 그래서 갑작스러운 정리보다는 5년 전부터 계획적으로 분산 관리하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지금이라도 예금이나 부동산이 많다면 구조 점검이 필요합니다. 세 번째는 차량을 한 대만, 그리고 가액을 4천만 원 미만으로 유지하는 것입니다. 2025년부터는 4천만 원 이상이면 고급 자동차로 분류되어 전액 소득으로 계산됩니다. 차량이 여러 대면 각각의 가액이 모두 합산되므로 불필요한 차량은 미리 처분하거나 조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실제로 이 항목 하나 때문에 탈락하는 경우가 매우 많습니다. 네 번째는 사업자 등록을 반드시 정리하는 것입니다. 사업을 하지 않는데도 등록이 남아있으면 자동으로 추정소득이 계산되어 탈락 위험이 커집니다. 실제 소득이 없어도 소득이 있다고 간주되는 것이죠. 사업을 완전히 그만뒀다면 홈택스에서 폐업 신고를 완료하고 관련 계좌도 정리해야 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자녀 명의로 된 자산을 꼼꼼히 확인하는 것입니다. 자녀 명의로 적금을 넣고 부모가 직접 관리한다면 실제 사용자가 부모로 판단될 수 있습니다. 기초연금은 명의보다 누가 실제로 쓰는가를 기준으로 보기 때문입니다. 자녀 이름의 계좌라도 부모가 자유롭게 입출금하고 있다면 해당 금액이 모두 부모 재산으로 간주되어 불이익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 다섯 가지 준비만 제대로 해도 불필요한 탈락을 대부분 피할 수 있습니다. 이제 다음 단계에서는 실제로 어떻게 기초연금을 다시 받을 수 있을지 구체적인 신청 전략과 관리 방법을 이야기하겠습니다. 기초연금을 실제로 받기 위해서는 단순히 자격이 될 것 같다고 기다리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신청을 직접 해야 하며 자신의 자산 상태를 꼼꼼히 점검해 두어야 합니다. 조건이 맞더라도 서류 하나, 상담 한 번의 실수로 탈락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연금을 안정적으로 받기 위해 구체적으로 어떤 준비를 해야 하는지 단계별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예금은 분산 관리가 핵심입니다. 많은 분들이 한 통장에 모든 돈을 넣어두는 게 편하다고 생각하지만 기초연금 심사에서는 그 편리함이 오히려 불리하게 작용합니다. 예를 들어 통장 하나에 예금 1억 원을 넣어두면 그 금액 중 2천만 원을 공제한 8천만 원이 자산으로 계산됩니다. 여기에 연 4% 환산율을 적용하고 12개월로 나누면 월 26만 6천 원의 소득이 발생한 것으로 간주됩니다. 이런 식으로 계산된 금액은 실제 소득이 없어도 소득 인정액으로 잡혀 다른 항목과 합산될 때 기준을 쉽게 초과하게 됩니다.
하지만 생활비 통장, 공과금 자동이체 통장, 자녀지원금 통장 등으로 나누어 관리하면 상황이 달라집니다. 통장을 분리해두면 단순한 저축이 아닌 생활 목적 자금으로 구분되어 소득인정액 산정 시 더 유리하게 평가받을 수 있습니다. 물론 통장만 여러 개로 나눈다고 되는 것은 아닙니다. 각 통장의 용도와 입출금 내역이 분명해야 하며 실제로 생활에 사용된 흔적이 있어야만 생활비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계획적으로 관리하면 재산이 아닌 생계용 자금으로 인정받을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다음으로 보험 문제를 살펴봅시다. 보험을 해약하면 당장 돈이 들어오니 생활비로 쓰기 좋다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그 돈이 일시적 소득으로 계산되면서 연금 탈락 사유가 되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15년 동안 유지한 보험을 해약해 2,500만 원의 환급금을 받았다고 가정해보죠. 국가에서는 이 금액을 월 소득으로 환산해 약 80만 원이 넘는 소득이 새로 생긴 것으로 계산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소득 인정액이 기준을 훌쩍 넘어버리면서 연금이 바로 중단됩니다. 따라서 보험을 해약하기 전에는 반드시 그 상품이 보장성인지 저축성인지부터 확인해야 합니다. 보장성 보험은 유지해도 소득 인정액에 큰 영향을 주지 않지만 저축성 보험은 환급금이 크기 때문에 불리합니다. 해약 전 반드시 전문가 상담을 통해 계획적으로 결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필요하다면 일부 해약이나 전환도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전세와 월세의 문제입니다. 집 산 것도 아닌데 왜 전세가 문제가 되나요? 라고 묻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전세 보증금도 재산으로 간주되며 그 금액이 클수록 불리합니다. 예를 들어 전세 보증금이 1억 6천만 원이라면 정부는 그 금액의 4%를 연소득으로 보고 12개월로 나누어 월 53만 원 정도의 소득이 있는 것으로 계산합니다. 그래서 기초연금 수급 기준을 초과하게 됩니다. 이럴 때는 전세 일부를 월세로 전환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전세 보증금 1억 6천만 원 중 일부를 돌려받아 보증금을 3천만 원으로 줄이고 월세 40만 원을 내는 구조로 바꾸면 재산 환산액이 낮아지고 실제 지출이 늘어나면서 소득 인정액이 줄어듭니다. 이렇게 되면 연금 수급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단, 실제로 월세 계약이 이루어지고 매달 계좌이체로 임대료가 지급되어야만 인정됩니다. 형식상 계약으로 처리하거나 가족 간 거래로 위장하는 경우 조사가 들어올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또한 세무사나 공인중개사와의 상담도 적극 활용해야 합니다. 재산이 많지 않은데 굳이 전문가를 찾아야 하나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대부분의 탈락 사례는 바로 이 애매한 재산 구조에서 발생합니다. 예를 들어 예금 4천만 원, 전세보증금 1억 3천만 원, 차량 시세 1천만 원이 있는 경우 단순 계산으로는 기준을 조금 초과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자동차가 폐차 직전 상태이거나 예금의 일부가 장례비 등으로 묶인 돈이라면 증빙을 통해 소득인정액에서 제외될 수도 있습니다. 이런 부분은 전문가의 조언을 받으면 훨씬 정확하게 조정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요즘은 지자체에서도 무료 상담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이런 제도를 활용하면 큰 비용 없이도 전문가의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상담을 통해 재산 중 일부를 생활비로 전환하거나 세대 분리를 통해 소득인 정액을 낮추는 등의 전략을 세울 수 있습니다. 결국 나는 될지 모르겠는데요 라고 고민하기보다 먼저 상담을 받아 정확한 상황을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것은 신청 자체입니다. 기초연금은 자동으로 지급되지 않습니다. 나이가 되어도 신청하지 않으면 한 푼도 받을 수 없습니다. 실제로 소득이 거의 없는데 신청하지 않아 몇 년을 그냥 지나친 사례가 적지 않습니다. 신청하지 않으면 자격이 있어도 탈락입니다. 그러니 가능성이 있다면 반드시 신청부터 하세요. 이어지는 내용에서는 기초연금 신청 시 꼭 챙겨야 할 서류와 주의할 점, 그리고 놓치기 쉬운 절차들을 하나씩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기초연금을 신청할 때 가장 먼저 기억해야 할 것은 신청하지 않으면 무조건 탈락이라는 사실입니다. 자격이 되어도 자동으로 지급되지 않기 때문에 직접 신청하지 않으면 아무리 조건이 완벽해도 받을 수 없습니다. 실제로 나이도 70세가 넘고 소득도 거의 없는 분이 언젠가 알아서 주겠지 하며 신청하지 않아 3년 동안 단 한 푼도 받지 못한 사례가 있습니다. 나중에 주민센터에서 왜 이제 오셨어요? 라는 말을 듣고 안타까워하셨죠. 이런 일이 생기지 않으려면 지금이라도 신청 절차를 정확히 이해해 두어야 합니다. 신청은 간단하지만 꼼꼼함이 필요합니다. 제출 서류 하나만 누락되어도 탈락하는 경우가 흔합니다. 예를 들어 건강보험료 납부 내역서가 빠졌거나 금융자산 내역에서 오래된 통장을 빼먹은 경우 심사 과정에서 누락된 소득으로 간주되어 연금이 거절될 수 있습니다. 매달 34만 원씩 몇 년간 받을 수 있는 금액이기 때문에 이런 사소한 실수가 누적되면 결국 수천만 원의 손실로 이어집니다. 신청 시 반드시 확인해야 할 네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 신청 여부입니다. 이 서비스는 기초연금과 연계될 수 있는 제도로 미리 신청해두면 심사 과정에서 유리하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 둘째, 기초생활수급자 여부입니다. 두 제도가 중복될 수도 있고 일부 항목이 겹치기 때문에 상담을 통해 정리해야 합니다. 셋째, 건강보험료 납부 금액입니다. 기준 금액을 초과하면 탈락 사유가 될 수 있으니 자녀와 함께 미리 확인해야 합니다. 넷째, 금융자산 내역입니다. 예전 통장이나 잊고 있던 CMA 계좌까지 모두 잡히기 때문에 신청 전 반드시 정리하고 정확한 금액을 확인해야 합니다. 2025년 신청 대상은 1960년생 어르신들입니다. 신청 시기는 생일이 속한 달의 한 달 전부터 가능합니다. 신청 장소는 주소지 관할 읍면동 주민센터나 가까운 국민연금공단 지사에서 접수할 수 있습니다. 거주지와 상관없이 전국 어디서든 국민연금공단 지사에서 신청할 수 있다는 점도 기억해 두세요. 그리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조언 하나, 될지 안 될지 모르겠으면 꼭 신청하라 입니다.
기초연금은 신청 후 심사 과정에서 자격 여부가 판정되기 때문에 일단 신청해야 결과를 알 수 있습니다. 자격이 된다면 매달 연금을 받을 수 있고 안 된다면 그 이유를 정확히 알 수 있습니다. 반대로 신청하지 않으면 그 자체가 탈락 사유로 기록됩니다. 지금까지 기초연금을 받는 방법과 주의할 점을 살펴봤다면 이제 한 걸음 더 나아가야 합니다. 기초연금만으로는 생활비가 충분하지 않다고 느끼는 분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이 돈으로는 약값도 빠듯하다는 이야기가 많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정부에서는 기초연금 외에도 노후 생활을 돕는 다양한 제도를 마련해 두었습니다. 단, 이런 제도는 아는 사람만 챙길 수 있습니다. 몰라서 신청하지 않으면 아무리 자격이 있어도 한 푼도 받을 수 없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유용한 네 가지 제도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주택연금입니다. 집은 있지만 현금이 부족한 분들을 위해 마련된 제도입니다. 자신의 집을 담보로 맡기면 집을 팔지 않고도 매달 일정 금액을 생활비처럼 받을 수 있습니다. 즉, 집에서 계속 살면서 연금처럼 돈을 받는 구조입니다. 2025년 기준으로 부부 중 한 명이 55세 이상이고 주택의 공시가격이 12억 원 이하라면 신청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서울에 아파트 한 채가 있는 70대 부부는 주택연금에 가입해 매달 100만 원에서 200만 원까지 생활비를 받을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그럼 집을 나라에 넘기는 거 아니야 라고 걱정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주택은 여전히 본인 명의로 남아있고 부부가 모두 사망한 후에도 자녀가 상속받을 수 있습니다. 그때 지급된 연금액만 정산하면 됩니다. 그리고 살고 있는 동안에는 절대 쫓겨나지 않습니다. 법으로 보호받기 때문이죠. 주택연금의 장점은 단순히 생활비를 확보하는 데서 끝나지 않습니다. 연금 수령액이 소득인정액에 불리하게 반영되지 않기 때문에 기초연금이나 다른 복지 수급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즉, 기초연금과 병행이 가능하다는 의미입니다. 신청은 한국주택금융공사 HF 홈페이지 또는 전화상담 1688-8114 가까운 은행 창구를 통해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기초연금은 물론 주택을 활용한 생활비 확보 방법까지 함께 알아두면 훨씬 안정적인 노후 준비가 가능합니다. 이어지는 내용에서는 땅을 가진 분들을 위한 농지연금, 일하고 싶은 어르신을 위한 노인 일자리 사업, 그리고 최소한의 생활을 지원받을 수 있는 기초생활수급 제도까지 구체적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제도는 농지연금입니다. 집은 없지만 농지나 밭이 있는 분들에게 매우 유용합니다. 그냥 놔두면 재산으로만 계산되어 기초연금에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지만 농지연금에 가입하면 그 땅을 담보로 매달 생활비를 받을 수 있습니다. 2025년 기준으로 만 60세 이상, 5년 이상 농사를 지은 경력이 있고 실제 경작지여야 합니다. 지급 금액은 땅의 위치와 시세에 따라 다르지만 한 달에 20만 원에서 많게는 80만 원 이상 받을 수도 있습니다.
무엇보다 이 금액은 소득인정액 계산에서 비교적 유리하게 반영되어 기초연금과 병행이 가능합니다. 세 번째는 노인 일자리 지원 사업입니다. 몸은 아직 건강하지만 일할 곳이 없어 답답한 분들에게 좋은 기회입니다. 65세 이상 기초연금 수급자는 공익활동형 일자리에 참여할 수 있고 60세 이상이면 사회서비스형 일자리도 가능합니다. 어린이 보호구역 교통지원, 복지시설 안내, 환경정비, 취약계층 방문 돌봄 등 다양한 활동이 있으며 하루 두세 시간 주 3회 정도 일하면 한 달에 약 27만 30만 원의 활동비를 받을 수 있습니다. 중요한 점은 이 활동비가 소득으로 계산되지 않기 때문에 기초연금과 함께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은 기초생활수급 제도입니다. 일정 기준 이하의 소득과 재산을 가진 사람에게 의료비, 주거비, 생계비 등을 지원합니다. 의료비 부담이 거의 없고 월세나 전세에도 보조가 가능합니다. 예금이나 재산이 많지 않다면 주민센터나 복지로 사이트에서 모의 계산을 통해 자격 여부를 확인해 보세요. 이 제도는 단순히 가난한 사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어려운 시기를 지나는 누구에게나 열려있는 최소한의 안전망입니다. 여러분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순간은 바로 지금입니다. 기초연금과 이 제도들을 제대로 활용한다면 노후는 불안이 아닌 안정으로 바뀔 수 있습니다. 지금이 바로 그 첫걸음을 내디딜 때입니다.